나오시죠. 조사 결과와 피해 내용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결정하시겠다 이렇게 답변을 하십니다.
전체 고객 대상으로 하는 위약금 관련해 가지고는
네. 네. 사태 수습을 하고 사퇴를 하겠다라고 얘기하셨는데 사태 수습은 조사 결과 피해 내용 받기 전에 국가기관 통신사로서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지금 한두 번 있었던 해킹 아니고 사고가 아니었습니다. 반복적으로 지속적으로 있었던 사건 사고에 대해서 KT가 시간 끌기로 상황을 모면하는 것으로 보여서는 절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선제적으로 피해 보상하고 조사 결과 나온 뒤에도 그와 같은 또 추후에 조치를 취할 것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대한 대표의 입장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clears throat> 말씀 새겨 듣고 어쨌든 조사 결과 나오고 피해 내용 나오면 적극 하겠습니다.
이거 답변서 혹시 추희정 감사실장이 써주셨나요?
아닙니다.
예, 나오시죠. 들어가시고 추희정 감사실장님 나오세요. KT 감사실장 된 배경에는 방송통신위원회 파견 나갔던 검사 당시 21년도부터 22년도 경험이 바탕을 뒀다라는 동의하십니까?
제가 어느 정도, 네, 네.
본인이 방송통신의 특수부 검사였는데 통신 분야에 근무했던 경험, 방송통신위원회에 있었기 때문에 감사실장에 보임됐다는 언론 보도가 있었습니다. 네.
네, 제가 채용 기준은 정확히 알지 못하지만, 예,
모르시죠? 네, 그 경험이 바탕을 했습니다. 좋습니다. 국정감사 및 외부 감사 대응이 감사실장의 역할이죠.
국정감사 및 외부감사 대응이 아니고 내부감사.
그렇게 돼 있습니다. 감사실의 주요 역할 및 조직구도의 감사실의 주요 역할이 모르셨다면 읽어드릴게요. 회사의 경영활동과 회계의 적정성, 윤리경영 및 준법경영, 체계 구축 및 운영, 내부 감사 및 감사활동을 통해 경영 투명성 확보, compliance 추진실과 협업해 법적 리스크 관리, 사내 부정행위 예방 및 조사, 내부 고발자 보호 업무 수행, 국정감사 및 외부 감사 대응이 감사실장의 역할입니다. 혹시 대책을 강구하면서 지금 가이드라인을 김영섭 대표에게 준 조사 결과가 나오면 응대하겠다라는 게 감사실의 입장인가요?
아니요, 저는 그 답변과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그러면 감사실에서 이 사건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갖고 계시나요? 이게 사내 회사의 경영활동과 관련된 겁니다.
예, 위원님 말씀하신 대로 그 사내 회사 경영활동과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이 사태가 수습한 뒤로, 예,
네. 수습이 조사가 제대로 이루어져야지 수습이 되죠.
아, 네, 맞습니다.
예.
현황 파악과 지금은 고객 보호에 매진하고 있는 회사 자체가 그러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직도 현황 파악하고 있습니까? 앞서
내부 책임과, 네, 네.
회사가 그렇더라도 감사실에서는 상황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주요 역할 중에 국정감사, 외부감사 대응도 있다고요. 그런데 회사의 경영에 심대한 영향을 미치는 사건입니다. 이 사건이 벌어졌는데 검사들이 왜 이렇게 많이 KT에 있는지 국민들은 의아해 여기고 있어요. 사외이사뿐만 아니라 주요 보직에 검사들이 많이 포진해 있는 이유는 사건 리스크를 관리하는 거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국민들이 원하는 국회가 지적하는 내용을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조사 결과가 나오면 대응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혹시 검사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사후에 그런 것들을 믿음을 갖고 있는 거 아닌가요?
아, 그런 것은 아닌 것으로, 예, 그것은 아닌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백그라운드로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닌가요? 제대로 파악하고 계십니까? 그러면 이 사안의 중요성과 심각성에 대해서 감사실이?
예, 이 사안의 중요성과 심각성에 대해서 제대로 파악하고 있고 향후 내부에서 감사 활동을 해서 책임 소재를 명확하게 할 예정입니다.
그럼 이 김영섭 대표가 이 지금 파악한 바에 따르면 어느 시점에 사퇴하는 것이 국가기관 통신사로서 최소한의 피해를 주는 건가요?
제가 회사 내부 임원으로서 그와 관련된 답변을 하기에는 좀 적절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들어가시고요. 구현모 잠깐만 세워주시고요. 참고인 잠깐만 나오시죠. 구현모 참고인님. 네, 제가 거두절미하고 사내, 그러니까 그 KT 출신으로 최초로 사장이 되셨는데 현재 벌어지고 있는 KT 이 상황에 대해서 어떤 조치가 있어야만 수습이 된다고 생각하시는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뭐 말씀드리기 전에 저도 이제 KT CEO를 3년 동안 하면서 사실 펨토셀의 취약점을 제가 발견하지 못했고 개선하지 못한 점에 대해서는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저는 이 펨토셀을 통해서 어떻게 그 핵 저기 가입자 여러 가지 망의 접속이 일어났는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기술적으로 좀 더 분명하게 좀 밝혀져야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게 만약에 그 KT의 그 펨토셀의 부실한 관리가 원인이었다고 하면 그거는 오히려 막기가 쉽다라는 생각이고요. 그게 아니고 다른 방식을 통해서 망에 접속한 거라고 한다면 그거는 좀 더 국가적인 차원 또 통신사업자 간의 협력을 통해서 그 문제가 조금 다뤄져야 되고 해결책이 논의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KT에서는 이제 그 문제점을 알았기 때문에 단순히 이제 펨토셀 부실 관리 문제라고 한다면 그거는 금방 치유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무엇보다도 좀 그 전문가들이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역할을 좀 주시고 시간을 주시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 지금 얘기하는 기술적인 문제 말고 지금 현재 국민들이 느끼는 불안함과 지금 대표가 얘기하는 그런 주가 관리 기본 치유 방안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결과가 나와야지만.
기본적으로는 제 생각에는 이제 기업 문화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KT라고 하는 회사가 갖는 기간통신사업자의 역할이라든지 위상 이런 것들을 충분히 인식을 하고 그리고 그거를 자발적으로 찾아서 해결을 하고 이렇게 하는 기업 문화가 좀 다시 살아난다면 저는 충분히 문제는 해결할 수 있다, 좀 이렇게 생각합니다.